안녕하세요. 퀸즈TV 김대표입니다. 오늘은 해부학 쉽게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 컨텐츠를 지금 찍고 있는데요. 이거 어제 교육했었던 교육생한테도 제가 들었었던 질문이에요. 대표님 해부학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생각을 해봤는데 요즘 특히 이런 질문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해부학 책들도 정말 디테일하게 잘 나와 있고, 그리고 내가 어떤 근육 이름만 인터넷 검색창에 검색을 해봐도 뭐 기시, 정지, 움직임 뿐만이 아니라 뭐 근막적인 부분이나 뭐 트리거 포인트, 뭐 신경까지 이렇게 너무 많은 광범위한 정보들이 오히려 공부하시는데 많이 헷갈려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해부학 쉽게 이해하고 공부하기 라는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해부학을 공부하는 목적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갈 건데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아마 트레이너 선생님이거나 뭐 필라테스 요가 강사 선생님들이거나 아니면 그런 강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우리의 목적은 체형 교정이나 재활이 필요한 회원님들에게 좀 더 정확하고 효과적인 수업을 하기 위한 게 우리 목적이겠죠. 우리가 해부학을 공부하는 게 어디 가서 지식을 뽐내기 위한 게 아니라 좀 더 나은 수업에 그 목적이 있다는 거를 우리가 먼저 생각을 해보고 해부학 얘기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해부학 쉽게 이해하고 공부하기 위해서 어떤 것들이 필요하냐? 범위를 먼저 정하는 게 선생님들한테 첫 번째일 것 같아요. 내가 어느 정도까지 케어를 할 거다, 어디까지 외우고 어디까지 공부할 거다, 범위를 정하고 그 다음에 그 범위 안에서 내가 어떤 기능적인 부분들에 의해서 레이어가 나눠지면 너무 좋을 것 같거든요. 일단 제가 나눠놓은 거 보면서 선생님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크게 구조적인 거하고 오늘 근육적인 거 이렇게 두 가지를 얘기를 할 건데, 구조적인 부분들은 골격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이거는 실제로 제가 교육을 했었던 페이지인데 보시면 굉장히 아주 알아야만 되는 것들만 써놨어요. 한 다 해서 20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쇄골, 견봉, 오훼돌기, 상완골 이렇게 반드시 우리 몸에서 알아야 되는 것들만 체크를 해놨고요. 보시면 손목이나 발목에 대해서는 뼈에 대한 부분들도 디테일한 표시가 없고요. 관절 근육에 대한 것도 디테일한 표시가 없어요. 실제로 저희 해부학 교재를 보시면, 자, 보시는 것처럼 손 뼈에 대한 부분들도 그냥 phalanges, metacarpal, carpal 요 정도로만 표시를 해놨고, 심지어 발에서도 그냥 phalanges, metatarsal, tarsal 요 정도까지만 표시되어 있어요. 사실은 뭐 1, 2, 3, 4, 5 중절골부터 시작해서 중간에 다 수근, 굴근, 신근 뭐 엄청 많은 근육들이 있죠. 근데 그것까지 케어하기는 사실 저는 효율성 그렇게 좋다고 보질 않아서 여기까지 범위를 정해놨어요.
자, 이건 제가 정한 범위고요. 선생님들이 나는 더 디테일하게 뼈에 대해서 알고 싶고 그 사이사이 근육까지 알아서 이거를 수업에 써먹을 거야 라고 하시면 물론 디테일하게 아시면 좋겠죠. 근데 일단 제가 정한 범위는 이 정도만 아셔도 회원님들의 재활이나 어떤 체형 교정에서는 크게 무리 없이 수업이 가능하다라고 판단을 해서 이 정도까지. 자, 이렇게 범위를 정하시는 게 중요하시고요. 그 다음은 이제 근육적인 얘기를 해볼 건데, 근육 같은 경우 저는 각 기능에 의해서 크게 세 가지로 나눠놨어요. 심부 근육, 코어 근육, 그 다음에 골격 근육. 그래서 어떤 기능으로 나눠놨냐면 deep core muscle은 호흡을 하는 근육들. 자, 실제로 봐볼게요. 저희 교육에 deep core muscle, 이거는 제가 전 영상에서도 나와 있지만 횡격막, 골반기저근, 다혈근, 복횡근 이 네 가지 근육이 우리의 필라테스 호흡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근육들이라고 이건 영상에서 한번 얘기를 한 적이 있었죠. 자, 이렇게 호흡에 관련된 근육을 deep core muscle로 네 가지를 나눠놨고요. 그리고 지금 core muscle로 제가 상체와 하체 두 가지를 나눠놨는데, 상체 core muscle, 하체 core muscle 마찬가지로 어떤 실제로 움직임보다는 자세를 유지하는데 그 기능이 더 있는 녀석들만 묶어 놓은 거예요. 상체에서 17개, 하체에서도 core muscle을 보시면 몇 개인지 한번 같이 보고 갈게요. 자, 여기 나와 있는 상체 17개 근육들 정도는 자세를 유지하는데 혹은 회원님들의 몸을 케어하는데 반드시 필요한 근육이라고 생각이 들고, 하체에서는 11가지 정도 나오네요. 장요근부터 시작해서 쭉 가서 piriformis까지 해서 한 11개 정도. 이 녀석들도 분명히 어떤 움직임을 하는 녀석이지만 주된 역할, 주된 기능 자체는 자세를 유지하는 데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이렇게 레이어를 나눠봤어요. 그리고 실제로 움직임을 담당하는 녀석들은 skeletal muscle, 얘네들은 상체에서는 한 6가지 정도만, 그리고 하체에서도 11가지 정도, 대직근에서부터 전경골근까지 보면, 자, deep core muscle부터 skeletal muscle까지 제가 일단 추린 근육은, 이건 실제로 저희가 아이파파에서 이제 교육을 하는 교육 이제 내용인데, 근육은 50개 정도로만 추려놨어요. 그러니까 제가 오늘 하고 싶은 말은 구조적인 거에서 우리는 뼈 이름과 위치 20가지 정도, 근육적인 거에서 deep core muscle부터 실제로 움직임을 담당하는 skeletal muscle까지 50가지 정도. 많은가요? 이 정도만 알고 계셔도 선생님들이 실제로 수업을 하는 데서 회원님을 보는 시각이나 수업의 퀄리티는 확실히 틀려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공부하는 범위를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선생님들이 해부학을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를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구조적인 거를 잡고, 그 다음에 아주 기본적인 호흡을 하는 근육들을 잡고, 우리 자세를 잡아주는 근육을 잡고, 그 위에 우리의 몸의 움직임을 담당하는 근육들을 잡는다. 요 순서대로 잡아서 우리의 몸의 레이어를 하나씩 붙여가다 보면 우리 몸이 완성이 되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선생님들이 어떤 회원을 보는 시각 자체가 이렇게 레이어가 나눠져 있으셔야지 움직임도 하나하나 단계를 build up 하실 수가 있으세요. 내가 눈으로 회원님 몸을 봤었을 때 그 근육들이 실제로 보이고 느껴지시는 게 우리가 해부학을 공부하는 목적이고, 그렇게 공부하셔야 조금 더 재밌고 쉽게 공부하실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짧게 해부학 쉽게 공부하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